오늘도 밥을 먹기 위해 딸내미를 기다리고 있는 나. 여기는 우리 주차장 뒤편이다.
잘 갔다 왔어요? 옷도 칙칙한 옷으로 입었네요.
그러니까 교복 입고 가도 되는데.
<laughs> 뭐 누리끼리 한 옷으로 입었네요.
이거 맞아, 시계?
오늘 공부 잘했어요? 네? 도로시, 오늘 공부 잘했어요?
딸내미의 학교에서 영어 이름은 도로시다. 그래도 줄곧 학교에서 잘 적응하는 것 같아서 우리는 기분이 좋다. 친구도 많이 새긴다.
도로시 신발 안, 안 작아요?
슬리퍼 하나 사달라고 그렇게 난리를 쳤던 도로시. 오늘은 한국 식당에 갈까 kfc에 갈까 하다가 하일이가 kfc를 가자고 합니다. 가는 길에 아내가 뒤에서 촬영을 해주었다. 요즘 나짱의 날씨는 굉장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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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지고 있는 편이다. 관광객도 점점 늘어나고 있다. 하일이는 앞에 타면 맨날 큰 소리로 노래를 한다. 신호가 걸렸는데 옆에서 아주머니가 무엇을 만드시고 계신다.
나트랑 센터에 있는 kfc에 도착했습니다. 아빠는 주차를 하고 오토바이 주차를 하고 kfc가 더 가고 싶었어.
라면이랑 치킨이랑 뭐 이런 걸 먹고 싶어.
여기 라...
누가 보면 라면만 끓여준 줄 알겠다.
하일아 피곤해? 뭐 했다고 피곤해? 공부 열심히 했어 오늘 영어 공부?
어제는 계속 놀았더니 오늘은 너무 공부 많이 했어.
아,
얼마나 많이 했는지 모르겠다. 진짜 공부를 하긴 했나 보다. 이렇게 말하는 적이 별로 없었는데 영어 공부를 요즘 열심히 해서 아빠를 가르쳐주고 있는 하엘이다.
나왔습니다.
베트남 kfc는 한국보다 싸다. 그런데 오늘 아내는 눈탱이를 맞았다. 배가 아프다.
오빠 한 입만 먹을래.
어.
콜라랑 감자튀김이랑 사이즈업을 했는데 직원이 이천 원씩을 더 받았다. 아내는 따지러 갔다. 말이 안 통해서 그냥 올라온다. 속이 아팠는지 잘 먹지도 않는다.
다 먹었죠?
내일은 진짜 맛있는 거 먹으러 가는데 빤세요. 완전 맛집 소개해드릴게요.